R36S 레트로 휴대용 비디오 게임 콘솔은 리눅스 운영체제를 탑재하고 3.5 인치 IPS 스크린으로 생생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초반에는 조작이 다소 어렵게 느껴질 수 있으나 익숙해지면 다양한 복고 게임을 편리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64GB 내장 메모리로 만여 개의 게임을 포함하고 있어 다양한 게임 선택지가 풍부하며 한국어를 포함한 여러 언어를 지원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경량화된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며 배터리를 내장해 언제 어디서든 게임을 즐기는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클래식 게임을 좋아하는 이용자들에게 추천하는 휴대용 포켓 게임 플레이어입니다. HOBIBEAR 유니섹스 미니멀리스트 인조 가죽 스니커즈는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일상에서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는 캐주얼 신발입니다. 발가락을 충분히 감싸는 wide toe 디자인과 가벼운 슬립온 타입으로 조립과 착용이 매우 간편하며 봄과 가을 시즌에 알맞은 통기성 좋은 패치워크 패턴과 부드러운 인조 가죽 갑피가 돋보입니다. 발목을 덮지 않는 설계 덕분에 활동성이 뛰어나며 고무 밑창은 안정적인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실제 사이즈에 맞게 제작되어 평소 신는 사이즈를 선택하면 편안한 핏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남녀 유니섹스 디자인으로 다양한 스타일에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실용적인 운동화입니다. GLXD2 전문 무선 마이크 시스템은 듀얼 채널 UHF 방식을 채용해 안정적인 송수신을 자랑합니다. 고정 주파수로 혼선 걱정 없이 쾌적한 무선 환경을 제공하며 다이나믹 핸드헬드 마이크 타입으로 노래방, 파티, 무대 공연 등 다양한 상황에 적합합니다. 휴대가 간편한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cardioid 극 패턴으로 주변 소음을 최소화해 또렷한 음질을 구현합니다. 사용자들의 리뷰에 따르면 가격 대비 충분한 가치가 있으며 빠른 배송 서비스까지 더해 만족도가 높습니다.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한 공간에서 무선 마이크 시스템을 필요로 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